배, 60배, 30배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 성령님의 특별한 역사, 신적인 그런 일들이 여러분이 하는 일에 여러분과 함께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라, 그런 이야기예요. 열심히 살면 다 부자가 거본 다 될 수는 있습니다. 몇몇 재수 없는 사람 빼고는 대부분 돼요. 열심히 살면. 이것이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법칙이죠. 여기서 보상이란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을 우리가 일부러 오늘 아침에는 시간을 들여서 다 일부러 읽었는데 참 좋은 현상이에요. 이 히브리서 11장의 본질은 뭐냐면 믿음의 본질이 뭐냐, 도대체 믿음이라는 것이 뭐냐, 이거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믿음의 본질. 믿음의 본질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처럼 믿는 거예요. 믿음의 본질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이루어진 것처럼 믿는 거예요. 아멘? 믿음의 본질은 내가 할 수 없는 일인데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처럼 믿는 거예요. 아멘. 우리 1, 2절 한번 읽겠습니다. 11장 1, 2절 거기 믿음의 본질이 나와 있는데요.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의 이로써 증거를 얻었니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조상들이 아, 이 사람 아브라함, 삼손, 바락 이런 사람들이 믿음이 있었구나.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면 이 사람들은 지금 바라는 것들을 보이지 않는데 그걸 마치 보이는 것처럼 살았다. 할렐루야. 그거를 지금 오늘 히브리서 11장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본질에 대한 말씀인데 하나님 나라에 자신의 전 생애를 걸고, 하나님 나라에 자신의 전 생애를 걸고 사는 성도를 말해요. 우리가 십장가 갈 때 그러잖아요. 특히 남자들 그러잖아요. 여자들이 자주 속는 언어. 내 일생을 당신을 위해 살겠습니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뭐 1년도 안 가고 3년도 안 가고 살기는 뭘 살아. 저를 위해 살아달라고 그러지. 근데 오늘 여기서 나오는 상 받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나님께 나가는 사람이 누구냐? 내 생애를 주님께 다 걸고 살겠습니다. 지금 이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멘. 오늘 바로 그러기를 결단한 여러분들에게 미리 축복합니다. 100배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예, 성경이 약속하셨으니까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상하여 주시는데 하나님이 나와 거래하자는 이야기냐? 너 나를 위해 살면 너를 축복을 줄게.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거래를 원하시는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주님 내가 힘들고 어렵습니다, 이렇게 살 테니까 이런 복을 주세요, 그리고 거래를 요구하는 그런 형식이냐? 그렇게 이해한다면 곤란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11장을 다 읽었어요. 그런 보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참고로 우리 한국교회뿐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교회의 병폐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물질주의죠. 그래서 돈으로 뭐든지 보상받으려고 그래요. 봉사해도 복 받으려고 봉사를 하는 거죠. 주님 나라와 관계없어요. 뭐든지 돈으로 해결하려고 그래요. 돈으로. 또 개인주의, 병폐가 물질주의, 개인주의인데 자기 중심으로 해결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자기가 주도권을 잡지 않으면 미쳐요. 교회가 시키는 일을 하잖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해요. 여러분, 직장에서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 바로 잘리죠. 시키는 일을 해야지. 근데 교회에 와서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해요. 하고 싶지 않은 일은 안 해요. 이 개인주의예요. 하나님은 개인주의 30회 축복도 안 줍니다. 전혀 주지 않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인본주의예요. 교회 3대 병폐, 물질주의, 개인주의, 인본주의예요. 인간의 본성으로 해결하려고 그래요. 본성은 뭐예요? 거듭나기 전에 본성은 타락 후에, 아담과 하와가 타락 후에 무엇을 봐도 보암직, 먹음직, 탐스러워. 예. 뭐든지 보면 자기 소유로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자기 집에 걸음이 빨라. 하나님을 향한 인생을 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에 걸음이 빠른 것이 아니라 자기 집에 걸음이 빨라. 그래서 교회는 뭘 하는 곳이냐? 바로 물질주의, 개인주의, 인본주의, 이 사람들을 예수 믿게 해서 예수를 믿었지만 물질주의, 인본주의, 이 개인주의, 이 사람들에 대하여 거듭나게 하는 거야. 물질에 대해서 거듭나게 하고 개인주의를 거듭나게 해서 자기만 하는 신앙에서 공동체 믿음을 갖게 하고, 할렐루야. 인본주의에서 하나님의 생각을 하도록 만들어 거듭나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바로 교회가 하는 일이에요. 아멘. 저는 그래서 하나님이 분명히 상을 주세요. 충분히 보상을 해주실 거예요. 저는 하나님 맡겨주신 그 일을 감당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상 주신다, 보상하신다는 말은 이익을 위하여 주고받는 거래가 아니에요. 믿음으로 주님을 찾는 사람을 이야기하지요. 믿음으로 주님을 찾는 사람.
복음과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는 사람, 복음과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기 자신에게 오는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 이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께 나오는 자. 따라합시다. 주께 나오는 자. 주께 나가면 다 죽어요. 사람들이 돌멩이 던져서. 심지어 살아있는 사람을 톱으로 잘라 죽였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톱으로 켜서 죽였다고. 이게 뭐예요? 사람을 톱질해서 죽였단 말이에요. 그냥 윽하고 목매달고 그냥 순식간에 죽인 게 아니라. 생각해봐요. 여러분의 몸을 두 동강 내놨으면 날라졌어도 얼마나 아프다고 뛰겠어요. 이쪽은 입이 살아있잖아요. 발 잘랐다고 말 못해요? 입 살아있잖아요. 그러죠? 이쪽에는 발이 털털 뛰죠. 이렇게 죽였단 말이에요. 주님이 주신 사명인 복음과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신의 이익과 명예까지도 초계와 같이 여기는 사람을 지금 주님께 나아가는 자라 이야기를 해요. 먹고 살려고 유익을 얻으려고 나가는 자를 지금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를 읽어야 될 이유가 거기에 있는데요. 데이비드 플랫 목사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교회에 대해서. 교회는 낭만을 즐기는 호화 유람선이 아니라 영혼을 구원하는 전투 요원과 물자를 수송하는 실은 그런 수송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누구나 쉬는 거 좋아해요. 편한 거 좋아해요. 저도 쉬는 거 좋아하고 저도 편한 거 좋아해요. 여러분도 예외는 아마 아닐 거예요. 편히 쉬고 있고 재미있고 즐기며 갈 수 있는 유람선 교회를 모든 사람들은 좋아해요. 그러나 우리 교회가 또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에 대한 도를 넘을 때, 좋아하는 것에 대한 도를 넘겨버릴 때 그것은 마치 악마처럼 여러분의 인생을 파멸로 이끌 거예요. 우리가 유람선 교회를 만나면 악마처럼 우리 교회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말씀하신 교회를 허물어 버릴 거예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란 바로 하나님께 나가는 교회예요. 아멘. 바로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좀 더 눕자, 좀 더 편안하자. 그러면 인생의 가난이 도적처럼 임하죠. 노아의 때 놀고 마시기를 좋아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자기가 즐기던 자기가 욕심냈던 재산과 함께 홍수에 다 쓸려가 버렸어요. 그때 지금 어떻게 발견돼요? 고고학에서 발견되고 있잖아요. 토굴에서 발견되고 있잖아요.
자기 재산과 함께 자기가 좋아하는 것과 함께 물속에 쓸려서 다 묻혀버렸어요. 주님의 심판이 도적처럼 임하지요. 꺼지지 않는 불구덩이에서 영원토록 슬퍼하며 이를 가는 그런 일을 맞이해야 되죠. 그러니까 유람선과 같은 교회를 만들 때 저와 우리 성도들은 이런 고통의 결과를 받아들여야 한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무거운 설교는 별로 좋아하지 않죠. 그러나 너무나 많은 구원받았다고 하는 성도들이 수송선과 같은 교회, 전투 요원이 타고 있는 그런 교회, 전투하는 교회는 싫어해요. 왜 싫어할까? 방금 읽었잖아요. 대가를 지불해야 되잖아요. 고통의 대가를 지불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부자로 살고 싶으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예, 두 손 활짝 들어서 아멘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손 드신 분 다 부자 되십시오. 그런데 부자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고통을 감당해야 합니다. 쓰고 싶은 거 쓰지 않는 고통, 그렇죠? 여러분이 즐겨야 될 거 즐기지 않는 고통. 오늘 저는 집사님 기도하시는데 큰 도전이 왔어요. 내가 마시고 싶다는 음료 한 잔 훌컥 마시면 가난해집니다, 여러분. 너무 놀랐어요. 우리 집사님이 약 한 5주, 4주, 5주 재정 강의학교에 다니시더니 확 사람이 달라져 버렸어요. 언어가 달라진 걸 느꼈어요. 달라졌어요. 여러분, 하루에 커피 한 잔 아끼면 한 달이면 얼마예요? 1년이면 얼마예요? 그것이 조그만 커피 한 잔 값이지만 즐기지 말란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는 세상 사람보다 더 즐겨야 돼요. 할렐루야. 그러나 때가 있단 말이에요. 즐겨야 할 시점이 있는 거예요. 부자들은 즐겨야 할 시점을 알아요. 그래서 부자가 되기 전까지 많은 고통을 즐기기 위해서 인내했어요. 그러나 가난의 마인드를 가진 사람은 부자들이 즐기는 것만 보죠. 누리는 것만 보죠. 그래서 빚내서 거기를 따라가지요. 그리고 계속해서 물질의 종으로 살지요. 죽을 때까지. 우리는 그런 인생을 살아서는 안 돼요. 적어도 우리 행복한 교회 교우들은 이제 달라져야 돼요. 우리 교회에 엄청난 역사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습을 저는 보게 돼요. 주님의 준엄한 심판이 도적같이 임할 때 가난 때문에 몸부림치고 울어야 될 것입니다. 건강 때문에 치를 떨며 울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마지막 준엄한 심판이 임할 때에 꺼지 구더기도 죽지 않는 지옥불로 떨어져서 영원토록 죽지 못하고 치를 떨며 이를 갈며 고통해야 될 날이 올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수송선과 같은 전투하는 교회를 싫어하느냐? 대가를 지불해야 되니까요. 한번 따라할까요? 대가 없는 곳에는 상급도 없습니다. <laughs> 대가가 지불되지 않는 곳에는 상급이 없어요. 보상이 없어요. 수송선은 언제나 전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사명을 완수해야 되기 때문에 대가를 지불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행복한 가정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 아버님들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자기 먹고 싶은 거 먹지 않고, 누리고 싶은 거 누리지 않고, 친구들에게 쪼다 오만 욕 들어가면서 막걸리 남들이 두 잔 살 때 한 잔도 안 사고 도망 다니면서 여러분을 키운 줄로 내가 압니다. 우리 아버지들이 정말 쪼다라서 병신, 바보, 멍청이, 말미잘이라서 그렇게 사셨습니까? 우리 아버지들이 IQ가 낮아서 그렇게 살았습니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을 키워내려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이제 사십시다. 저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님을 위해서 그렇게 삽시다. 아멘. 사람은 절대로 거저 되어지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교회는 복음이 필요한 교회, 복음을 들고 보내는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위험한 것도 주저않고 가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리고 더 큰 상급을 바라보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러면 복음적 교회가, 복음적 성도가 가져야 할 신앙은 무엇일까? 첫째로는 예수 증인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한번 따라서 예수의 증인. 주님 말씀하십니다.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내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너를 시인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경우라도 여러분의 삶이 어떻건 형편이 어떻건 여러분이 어떤 처지에 빠지든 관계없이 예수님을 당신의 주인이라고 고백하십시오. 우리가 복음 제시할 때 거기 가장 중요한 것이 한 번밖에 안 나오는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게 뭐였어요? 중간에 맨 마지막에 있는 거, 그치? 주가 그분이 나의 주인인 것을 믿는 것, 이게 중심이에요. 이게 중심이라고. 이것 때문에 앞뒤가 있는 거예요. 이제 눈치채셨죠? 절대 예수님의 증인이 되십시오. 두 번째로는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의 십자가를 의지하십시오. 기도할 때 주님의 긍휼을 의지하십시오. 내가 주님의 긍휼을 십자가로, 주님의 긍휼, 할렐루야. 십자가로 판단할 때 뭐가 되어집니까? 주님은 어떤 경우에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 다른 사람도 그렇게 불쌍히 여기십시오.
다시 말하면 여러분이 져야 할 십자가가 뭡니까? 주님이 지신 십자가가 누굽니까? 주님이 누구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누구 때문에 고통을 당하시고 지옥에 내려가셨습니까? 옆 사람 보면서 못 알아듣는 것 같아요. 바로 당신 때문에 주님이 죽으시고 지옥에 내려가셨어요. 그 우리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다시 옆 사람 보면서 당신이 내 십자가입니다. 시작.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주님의 십자가가 나였던 것처럼 이제 나는 다른 사람의 짐을 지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아멘. 이번에 특별 저녁 기도회가 있었죠. 일주일 동안 교회 세움 기도가 있었는데 그 안에 다 제가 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일학교에도 그 말씀이 넘어가서 주일학교에도 그 말씀이 들려질 텐데요. 세 번째로는, 두 번째, 여러분이 져야 할 십자가는 누구라고요? 다른 사람의 연약함이라 그 말이에요. 판단하지 마시고, 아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이 믿음으로 세워지도록 도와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상급을 갈망하는 신앙입니다. 오늘 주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대접하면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어린아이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 주면 그것은 내가 먹은 거야. 내가 받아 먹은 거야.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과 만나는 사람, 여러분과 거래하는 사람 속이지 마십시오. 옆 사람한테 당신이 만나는 사람, 당신이 거래하는 사람 속이지 마십시오. 속이면 부자 못 됩니다. 속이면 하나님이 여러분 쳐다보지 않습니다. 옆 사람한테 또 당신이 만나는 사람을 유익되게 하십시오. 이게 부자의 공부 중에서, 재벌의 공부 중에서 두 번째예요. 첫째는 하나님 신앙이고요. 두 번째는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되게 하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라고. 너무 아름답잖아요. 주님의 이 부요의 법칙이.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이 그 사람을 유익되게 하려면 그에게 최고의 것을 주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음식점을 하는 분이 계시면 화공약품, 아니 <laughs> 화공약품이 아니라 뭐예요? 그 화학 조미료 쳐가지고 그 사람의 건강 뺏고 그 가족의 건강 뺏지 마십시오. 그 주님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싫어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만약에 음식점을 한다면 천연 양념을 써서, 천연 자료를 써서 건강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할렐루야. 여러분이 양복점이나 이 옷가게를 한다면 터져서 금방 또 살아오게 만들지 말고 10년, 20년 이렇게 짱짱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죠. 그럼 난 뭐 먹고 살아요? 해봐요. 그럼 난 뭐 먹고 살아요? 당연히 세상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핸드폰도 3년 쓰면 망가지게 하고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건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이 누군가를 유익되게 하면, 우리 진지하게 알려주세요. 당신이 누군가를 유익되게 하면 그 유익을 통해서 재물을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이란 말이에요. 이게 재물 얻는 법칙이고 우리 그리스도인이 살아야 하는 법칙이고 상급을 얻는 법칙이란 말이에요. 왜 우리가 목숨 걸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를 져야 합니까? 주님이 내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나를 위해 목을 내놓은 것처럼 왜 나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목을 내놓아야 됩니까? 이것이 주님의 사랑의 흐름이거든요. 이해되세요? 내가 당신을 위해서 죽으면 하나님은 내게 엄청난 복을 주신단 말이에요. 그 주님은 만물 위에 뛰어난 이름, 누구도 예수의 이름을 대적할 수가 없어요. 예수의 이름 앞에는 누구다 무릎을 꿇고 벌벌 떨어야 돼요. 그런데 그 이름을 오늘 바로 여러분에게 주셨어요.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이 크시고 아름다워요. 아멘. 그러면 여러분, 이제 그 사랑을 여러분이 나타낼 때가 된 거예요. 상을 받을 때가 된 거예요. 여호와께 나오는 자는 내가 상 주심을 믿어라. 이 말은 뭐냐면 주님을 위해서 내가 목숨 걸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럼 세상에 나가서는 내가 당신 잘 되기 위해서 내 목숨 걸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걸어야 돼요. 그냥 걸면 안 돼요. 이렇게 사는 사람을 의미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누구에게 잘해야 되느냐? 아니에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도와줬을 때 여러분에게 갚을 길이 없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최고의 사람이에요. 우리 옆 사람한테 당신이 도와줬을 때 도대체 갚을 것이 없는 사람, 이 사람을 도와.